14번입니다. 자, 여기서 우선 아셔야 될 거는 여기 A와 B가 등장하게 되는데, 자, A와 B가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처음에 A와 B가 1보다 큰지 작은지, 그러니까 이게 착한 밑인지 나쁜 밑인지를 판단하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다면 그 A와 B 중에 누가 더 클까, 누가 더 작을까, 그런 것도 이제 판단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래프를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로그 함수인데 감소 함수야. 그 말은 나쁜 밑이란 얘기죠. 따라서 0과 1 사이에 있다는 얘기야. 누가? A와 B가 둘 다 나쁜 밑이죠. 자, 그러면 이제 A와 B 중에서 누가 더 작은지를 판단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착할수록 점근선에 붙고 나쁠수록 점근선에 붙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그 함수에서 점근선은 y축이 되는 거고, 점근선에 더 붙는 녀석이 더 나쁜 놈인 거야. 그래서 요 밑이 지금 A 로그 함수 있죠. 자, 요 놈이 더 나쁜 거야. 그러면 나쁘다는 얘기는 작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크기 비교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목표는 바로 요 지수함수를 그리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판단하셔야 될 거는 뭐 세 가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요 지수함수에서 있는 요 밑, 자, 요 밑이 착한 밑이냐 나쁜 밑이냐, 요게 이제 착한 밑이냐 나쁜 밑이냐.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이죠. 이제 지수함수에서 요 녀석이 점근선이죠. 네, 점근선. 그래서 점근선의 여부, 네, 점근선의 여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y절편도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되거든요. 여기다 정리를 해줄게. 자, 요 지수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확인하셔야 될 건 첫 번째, 자, 밑. 자, 요 지수함수의 밑이 착한 밑인지 나쁜 밑인지 판단해 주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점근선. 네, 점근선 판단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y절편까지 판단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밑부터 한번 볼게요. 자, 밑은 어떻게 하냐면, 자, A가 B보다 작다 라는데 여기서 바로 출발하게 됩니다. 자, 양변을 A로 나눠 줄 건데요. 자, A가 뭔지는 모르지만 양수란 건 확실해. 그래서 양변을 A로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요 A분의 B가 바로 착한 밑이라는 거야. 착한 밑이라는 거 알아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점근선인데요. 자, 점근선에서는 바로 요 녀석입니다. 자, 그래서 점근선 y는 마이너스 a분의 b. 자, a의 b제곱. 자, 요 녀석의 정체인데요. 요것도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지수함수는요, 무조건 양수예요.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a의 b제곱은 부등호가 바뀌면서 음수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점근선은 뭔진 모르지만 음수구나를 알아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토대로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시면은 x축, y축이 이렇게 있을 거고, 자, 점근선이 바로 요 마이너스 a의 b제곱은 뭔진 모르지만 음수니까 여기 밑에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마이너스 a의 b제곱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착한 밑이니까 요렇게 올라가던가 아니면 요렇게 이렇게 올라가던가 둘 중 하나인 거야. 이렇게 올라가던가 이렇게 올라가던가. 그래서 y절편, 끝으로 y절편까지 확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y절편은 간단해요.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a분의 b의 0제곱인데요. 요건 무조건 1이죠. 1. 그래서 1 마이너스 a의 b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얘가 y절편이 나오게 되는 건데, 자, 문제는 뭐냐면 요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제 알 수가 없겠죠. 그걸 이제 판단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되게 간단합니다. 자, 요 1을요, 요 뒤에 있는 a의 b제곱과 마찬가지로 밑을 통일하기 위해서 a의 0승으로 만들어줍니다. A의 0승으로 만들어줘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시면은, 자, a가 있고 여기가 a가 있어요. 여기 0승이고 b제곱이 있습니다. 자, 밑을 보세요. 밑. 자, 여기 지수끼리 비교해보자. 자, 0보다 b가 커요. 자, 0보다 b가 커요. 자, 근데 밑이 지금 나쁜 밑이거든요. 나쁜 밑이야. 나쁜 밑. 자, 그러므로 밑이 나쁜 밑일 때는 지수의 부호하고 전체의 대소 크기하고 부호가 반대야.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밑이 나쁜 밑이기 때문에, 자, 요 b가 0보다는 크지만 전체 부호는 반대가 된다. 네, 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지수만 봤을 때는 b가 더 커요. 지수만 봤을 땐 b가 더 커. 근데 밑이 지금 나쁜 밑이거든. 그래서 전체의 크기는 지수의 대소 관계랑 부등호가 반대가 됩니다. 예를 들면은 2분의 1의 0승과 2분의 1의 2분의 1의 2분의 1의 뭐 2분의 1의 2분의 1승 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갑시다. 요거 그냥 2로 갈까요? 네, 이렇게 갑시다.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네, 여기 2분의 1로 갑시다. 네, 2분의 1 이렇게 갑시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1이거든요. 네, 요건 1인데요. 야, 얘 같은 경우는 루트 2분의 1이 되잖아요. 루트 2분의 1이니까 요거 1을 루트로 바꾸면 루트 1이니까 얘가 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네, 요거 A의 0승이 더 큽니다. 아니면 그래프로도 살짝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A의 X승을 그립니다. A의 X승, 지수함수를 그렸습니다. A가 나쁜 밑이니까. 그러면 이제 A의 0승은 X가 0일 때의 Y좌표, 요게 바로 A의 0승이고, A의 B제곱은 X가 B일 때의 Y좌표니까 여기가 A의 B제곱이야. 그래서 A의 0제곱이 A의 B제곱보다 높은 곳에 위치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A의 0승이 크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의 0승이 A의 B의 B제곱보다 크기 때문에 요거 값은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양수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Y절편이 양수이다. 그러므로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